근데 지금 안정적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안 자, 네트 맞는 거 떨어지는 거 봐주고. 없어, 없어. 미안해. 멀어, 멀어. 에이!
있어, 있어.
천천히. 아, 좋아, good. 선진아. 오케이. 나와, 나와.
이 때문에 못 좋아, 좋아, 해, 할 수 있어.
푸포 한마음 포은행동인 홍 경북 삼 부 십육 강 네, 일곱 쿼터 출전하십시오. 여덟 코트 경북 삼 부 십팔 강 의성갈릭스 봉화 백호 봉화 백호 의성갈릭스 경북 삼 부 여덟 쿼터 출전하십시오.
오른발은 이렇게 지금 올리는
경북 삼 부 십육 강 봉화 물야 칠공구이 칠공구이 봉화 물야
턱 대기만 해.
경북 삼 부 십육 강
그래서 활력이 좋아서 그냥 쿵 앞으로 날아가요. 그거는 이제 평상시 벽치기 연습을 벽치기 연습하거나 선수들께 연습할 때 주고받을 때 많이 굽히지 마. 축을 많이 굽히면 무릎이 빨리 나가. 그거는 살짝만 굽혔다가 일어서면서 딱 대기만 하면 돼. 자연적으로 앞으로 가려고. 그럼 연습해야 돼. 왜 그러냐면 요즘, 요즘은 이공이가 바꿔야 될 공이 있고 밀어줘야 될 공이 있잖아.
네, 삼 코트 최강부 본선 팔 강 생거 진천 런 경주 화랑 경주 화랑 생거 진천 런.
먼 공은 밀어줘야 돼. 계속 기다리지 마. 왼발은, 왼발은 기다리.
쌍둥이인가?
그래서 감독님이랑 통화했는데 가고 싶었는데 일 때문에 못 갔다 그러더라고.
응, 그러니까 진짜 처음이에요.
네. 영주 울산이라 먹고 사는 고생이죠 형님 하니까 어, 애들 응원 좀 열심히 해주고 잘 봐줘 그러더라고.
잘한다!
지금 봐봐, 이공에 이공에 끝나잖아. 거기가 비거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세팅 좋다.
응. 지금 양해미가 너무
나이스. 나이스. 좋아, 가자!
분위기 잡았다.
논다, 논다, 논다. 네, 에미고!
연타가 비잖아 오늘.
좋아. 콜 좋아, 혜미군!
윤경아 긴장되니?
녹는 거! 아웃, 아웃!
지금부터
완전 아웃.
시도대항 족구대회 여성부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동메달과 함께 시상금 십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라인, 라인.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얘네라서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가고 운동하고 이게 다야. 좋아, 된다.
자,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 한 명이 포기를 하고 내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가 이제 나보다 뭐랄까 더 멀리 갈, 더, 더 큰 경기를 뛸 수 있는 조건이 돼서 어, 와이프가 어, 올인을 하게 된 거고, 나는 이제 자식들도 뛰기도 애미도 하는데도
삼 세트입니다. 삼 세트 사 대 이로 대구 단디가 이 점 앞서고 있어요. 일 세트는 대구 단디가 승, 이 세트 울, 울산 레이디스 승, 삼 세트
아니야, 여유 있어, 이제. 여유 있어. 끝났어. 분위기 잡았어.
네, 다음은 전국 고등부 우승팀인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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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이스.
논산공고 위너팀 이쪽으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네, 전국 고등부에 입상한 논산공고 위너팀에게는 상장과 트로피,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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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아니, 아니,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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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이킥 여성부는 준결승에서 울산 레이디스한테 이 대 영으로 져서 준결승까지 올라.
음.
아, 좋아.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나이스야. 좋아, 좋아, 혜미 좋아. 좋아.
연타봐, 연타봐, 잘 먹어. 오 대 사.
좋아, 좋아, 수비 좋아, 괜찮아, 잘했어.
개인 시상이 있겠습니다.
대구 단디가 일 점 앞서고 있습니다.
최우수 선수의
아, 좋아.
육 대 사.
근데 이게 참, 수비, 자수비들이 왜 저거를 생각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 분들이 글로 차. 근데 자수비가 또 땡기잖아.
계속 안으로 들어가니까.
어.
그렇지. 들어갈 필요가 없네.
왜 그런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우리도 그러고.
나이스야.
나이스 미!
입니다. 논산공고 경남자동차고 각 대표자분 부자분 확인하셔서 경기로 가시기 바랍니다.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잘 갔어, 잘 갔어.
단지 사랑! 화이팅! 사랑!
오케이.
칠 대 육으로 레이디스가 역전했습니다.
서로 신발 차 빨리 간다. 그죠?
네, 일반부 십육 강 여수 제이씨 예스 구미, 예스 구미 여수 제이씨 일반부 십육 강 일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일반부 십육 강 일 등 코리아 영덕구미, 영덕구미 일 등 코리아 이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부산 형우 속초탱크, 속초탱크 부산 형우 일반부 십육 강 다섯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여섯 코트 일반부 십육 강 김해스타 여주 한강, 여주 한강 김해스타 일반부 십육 강 여섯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멈췄죠? 멈춘다고.
자, 알립니다. 여성부, 여성부 부평중 킥 제이엔, 부평중 킥 제이엔 각 대표자 번호, 계좌번호 확인하셔서 경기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뜨거워. 뜨겁다. 어우, 이렇게 하면 너무 뜨거워. 햇볕 대신.
스포츠 최강국
흔들면 안 돼요. 흔들면 안 돼요.
유명한 선수 있는데.
십일 대 팔. 힘이 들어간다, 힘이 들어간다. 그, 그거는 어찌나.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삼 세트, 삼 세트. 십일 대 구. 아, 씨, 라이브 해놨는데, 휴대폰 또 깜빡다. 뻗어. 얼음이 좀 나가다 보니까. 십이 대 구.
Nice, nice, nice!
십이 대 십. 아까 두 개만 풀렸다. 네 마리 들어갔어. 좋았어. 태중이 가면 운동 금요일마다 해. 왼발 스프링 상대 운동.
저게 안 되네.
전 토스맨이 잡아줘야 돼.
<laughs> 아니, 다 끝난 거야.
토스맨이 잡아줘야 돼.
경기 중에 애정 표현하지 마.
십삼 대 십일.
끝까지 즐기자, 끝까지.
자, 리시버 하나만 하면 돼. 리시버 하나만.
십사 대 십일. 안 잡히니까 다행.
네, 안 잡혀요.
십오 대 십일로 대구 단디 우승입니다. 양팀 둘 다 수고 많았습니다.